네, 여러분 두 번째 시브리즈가 피었습니다. 카틀레야 시브리즈. 네, 바다 내음새 C S E A 바다 바다. <laughs> 카틀레야 바다향, 바다 내음, 바다 향기 이렇게 말할까요? 시브리즈. <laughs> 시브리즈. 이게 조금 더 크고 화색이 더 좋아요, 이 아이들보다. 예예. 한 송이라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네, 여러분 맥시마가 와, 이런 컬러가 있을까요? 음, 처음에는 이상하게 이렇게 색깔이 그래 피더니 이렇게, 예, 물이 들어갑니다. 네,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따가운 실장님의 눈총을 받으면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새송이 피었습니다. 네네네네네. 예쁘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여기, 예, 아라타 요 큰 거. 지금 제게, 아, 전체 보이게 하려고 꽃대, 이게 손으로 가릴 수도 없어요. 멀리 있어서. 네, 요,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전체가 꽃대니까 크죠? 네네네. 음, 화이트 웨딩 처음에 피었었던 아이예요, 여러분. 그리고 다 가고 하나 남아 있습니다. 음, 어그리카툼 더 커졌어요. 엄청 커졌어요. 커지고 진해지고. 네네네네. 네, 커지고 진해지고. 예. 아, 덴드로비움 아던컴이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컸고요. 안에 이렇게 보면은 어, 눈이 진하고요. 이렇게 만두 만들 때 우리 입구 있잖아요. 쪼피 찍어 놓은 것 같아요. 네, 진짜 아던컴요. 쪼피 찝어 놓은 것 같고요. 요 아이도 이렇게 그 새 부리처럼 참 예쁜데요. 여러분 어때요? 조금 넓죠? 아던컴에 비해서. 네, 요 아던컴에 비해서 옆으로 살짝 보여줄게요. 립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우리 그 송편 빚을 때 톡 집어넣은 것 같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좀, 음, 교배 정도 있고 이러다 보면은 이 립 모양이 많이 달라요. 근데 이 아이는 하여간 좌우단간에 확 집어놨죠. 보이시죠? 네. 그냥 우리 만두 만들다가 만두 옆에 송편 같은 거 찝을 때 딱 찝은 것처럼 집어놔져 있어요. 그 차이예요. 여러분, 어, 화이트 블루달 육기가 한 송이가 피었습니다. 예쁘지요? 스킨다서스입니다. 음, 조금 조금씩 화기가 변하고 있어요. 음. 네, 제일 먼저 핀 거 여러분. 요. 다르죠? 네. 직접 보시고서 전부 이거 보시는 분들마다 감탄을 하셔요. 예예예. 예, 네, 마지막 공작선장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커요, 이 하기는. 네네네네. 신랑이 너무 예쁘다고 하네요. 정말 커요. 이거 아우, 어떻게 이거 설명을 드릴까요? 아우야.